안녕하세요. 서대문의 김동현 철학원입니다. 자, 이어서 어, 김호중 씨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김호중 씨는 어, 천구백구십일 년 양력 시월 이일 어, 삼십 세가 되죠. 신미년 양띠로 태어나고 정유월, 그 다음에 어, 일주는 을사일주가 되고 시는 어, 나무위키나 인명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구성상으로 봤을 때 묘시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기묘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을사일주, 을목이죠. 을목, 목기운. 목기운은 기본적인 어, 성정이 어, 심성이 착하고 자비심이 많고 주변과 어, 주변 사람들과 소통과 어, 왕성한 활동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기운은 직업적으로도 보통 종교 지도자, 그리고 사회복지사, 또 요양보호사, 이렇게 봉사와 서비스, 본인을 희생해서라도 사회를 밝고 이롭게 하는 어, 직업에 많이 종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을목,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을사일주기 때문에 상관으로 빠지, 빠지면 상관이란 거는 본인의 표현 본능, 또 본인의 다재다능, 그리고 본인의 어, 매사에 그 감성이 어, 풍부하고 예민하여, 그리고 이런 그 문화, 체육, 예술 이런 쪽으로도 많이 진출하는 것입니다. 이 상관, 상관을 일제에 깔고 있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월지는 어, 편관, 을유, 어, 가을철이기 때문에 편관으로 작용이 되고, 이 편관이 또 신금이 또 투관이 되죠. 그래서 이 편관, 살의 기세가 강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월간의 정화, 이 식신이 이 강력한 금기운을 잘 제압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을 용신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 상관이 강력한 살을 제압을 하기 때문에 식상제살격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식상, 식상이 굉장히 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 관을 쓰는 것보다 식상을 쓰는 직업을 택하는 게 빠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식상이란 거는 보통 어, 본인의 그 표출하는 본능이기 때문에 어, 이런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풍부한 성량으로 노래를 잘하는 것이고, 또 본인의 어, 만약에 노래를 안 하게 되면 이 말솜씨를 활용한 연예인, 그 다음에 배우, 아나운서, 또 무대에 설 수 있는 어, 연극, 영화 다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식상을 잘 쓰는 사람들은 이 식상을 가지고 이 엄청난 어, 재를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미에 미자도 편재로 앉아 있고 어, 시간에도 이 편재가 앉아 있기 때문에 이 편재란 거는 보통 어, 이 큰 돈인, 돈인 것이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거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찍 어, 연지에 미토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일찍부터 큰 돈을 어, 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지에 묘, 을묘, 어, 묘라는 것은 비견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이 어, 신약사주를 굉장히 여기서 어, 힘을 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년, 만년으로 갈수록 어, 이 그, 어, 시지에 묘의 기운을 받아서 본인은 어, 나이가 먹어갈수록 잘 풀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이 묘의 기운은 보통 어, 목기운이기 때문에 이 비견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본인의 엄청난 운동 기능과 본인의 추진력, 카리스마, 또 자존심, 고집 이런 걸 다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묘에 뿌리박고 있는 을목이기 때문에 본인의 어, 굉장히 이런 추진력과 대범한 카리스마와 그리고 또 본인이 어, 어, 매사에 독립심, 독립심과 지구력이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 구성은 어, 식상재살에 이 비거, 어, 시지에 이 목기운이 <clears throat> 본인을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사주는 탄탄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대운을 보게 되면 갑오대운, 갑오 어, 십 년운을 보게 되면 이십팔 세부터 삼십칠 세, 어, 이 운세는 이 갑목과 오화가 들어있기 때문에 갑목은 묘에 뿌리박고 있고 또, 어, 정화는 오에 뿌리박기 때문에, 어, 이런, 어, 목기운과 이 불기운이 같이 합세를 해서 금을 잘 막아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운세가, 어, 주변 사람들의 협력과 도움과 그리고 또 본인의 왕성한 그, 어, 출세운과 이 결부돼서 굉장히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축, 금년 이십일 년 운세를 보게 되면 올해 신축년, 어, 신축년은, 어, 금기운이 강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가 본인이 아직 그 병역 의무를, 어, 하는 중이기 때문에 금년에도 굉장히 과로에 좀 시달리고 또 이렇게, 어, 신금의 기세가 강할 때는, 어, 그래도 이 불기운이나 어, 이 식상이 잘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 뭐 곤란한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올해는 어, 매사의 주변 사람들과 충돌, 또 불화, 또 그 주변 사람들과 시비 다툼 이런 거는 좀 소소하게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썩 좋은 해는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게 어, 넘겨버리면 좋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어, 김호중 씨 사주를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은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